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이 지상명령은 열문화의 비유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정말로 통치의 원리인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이 세상 사탄 마귀 집단들을, 사탄에게 매여있는 자들을 풀어올 수 있는 것, 그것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열문화의 비유와 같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게 몇 므나를 남기셨다고요? 맡기셨다고요? 한 므나. 어떤 사람은 똑같은 능력과 은혜를 주셨는데, 기회를 주셨는데, 어떤 사람은 10명, 어떤 사람은 5, 어떤 사람은 한 사람도 자기 혼자만 와. 이거는요, 주님 앞에 책망받을 일이다. 오늘 예수님, 내가 너희를 앞서간다. 그리고 내가 다시 올 거다. 이 말씀하신 주님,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먼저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앞서가신 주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고 계시기 때문에 너도 나를 따르라, 나와 함께 가자 라고 말씀하고 계신 열문화의 비유와 함께 오늘 예수님의 입성하시고 계신 이 모습을 보면 예수님의 장차 다시 오실 재림의 예수, 그것을 예언적으로 보여준 그림이다 라는 것을 보시면서 오늘 종려주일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앞서가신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의 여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이제 나귀의 입장에서 우리는 이 종려주일 예수님을 보았으면 좋겠어요. 나귀가 뭔 말을 하냐. 근데요, 민수기 22장부터 25장까지 있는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 가운데 나귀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말하게 하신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말 못하는 이런 짐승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말할 수가 있어요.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아이고, 나는 말 못해요. 나는 그런 이렇게 부변이 없어요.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나귀를 통해서도 말씀하게 하셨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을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 것을 믿으면 아멘.
아멘.
나귀는요, 영광을 얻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되는데, 쓰임받는다고 하는 나귀의 입장에서 보면, 아, 내가 예수님의 쓰임받네 라고 하는 그런 영광으로 오늘도 예수님을 바라봤다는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나도 주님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는 존재다. 믿으면 아멘.
아멘.
맞습니다. 오늘 여기 나귀를 우리가 보면서 나귀는 주인이 따로 있어요.
맞지요? 나귀는 주인이 따로 있어요. 여기 보니까 그 주인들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주인들이 많아. 여러분들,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을 따르기 전에 우리는 주인이 너무 많았어요. 여기 나귀는 주인이 따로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쓰시겠다고 그러니까 지금 주인이 바뀐 거야. 맞지요? 네. 나의 주인이 허락해서 사실은 예수님께 쓰임받고 있는 이 일, 오늘 이제 자기 자신은 옛 주인이 아니라 지금 자기는 예수님이 주인 돼서 예수님께 쓰임받는 그런 나귀가 되어 있다는 것을 보셔야 돼요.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결국 나귀는요, 왕이나 귀인들을 섬기는 일을 못해. 평생 짐을 지는 일만 하는 동물이에요. 나귀는 짐만 지고 움직여요. 한 번도 주인을 태운다든지 이런 게 없어요. 그리고 이용 가치가 없으면 여러분 먹거리로 자기를 내놓아야 하는 게 나귀예요. 그러니까 평생 뭐만 한다? 일만 한다. 그리고 이용 가치가 없으면 용도가 이제 발휘를 못하면 먹거리밖에 안 된다. 결국은 주인을 위해서, 옛 주인을 위해서 바로 일만 죽쓰리 하고 그리고 일만 하는 인생이 되고 결국은 그런 나머지 마지막 사탄의 밥이 되고 맙니다. 이런 존재가 오늘 여기 나귀의 신세와 같다는 것을 우리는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주인에게 쓰임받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이 쓰임받는 기회가 되고 있어요. 이 어린 나귀는 한 번도 사용되지 않은 나귀래요. 그렇죠? 한 번도 사용되지 않았다는 것은 예수님을 위해서 준비되었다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내가 세상 주인이 아니라 한 번도 내 인생 펴보지 못하고 내 인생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살아왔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주님을 위해서 준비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면 아멘.
아멘.
네, 따라합니다. 나는 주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이다.
나는 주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입니다.
아멘. 여기 나귀처럼 주인을 위해서 평생 일만 하다가 나를 위해서 일하고 자식을 위해서 일하고 나의 모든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다가 결국은 영원한 어디로 갈 운명에 있지만 주님께서 쓰신다면 우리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근데 예수님 말씀하신 걸 보세요. 참 여기 보면은요, 어이없는 말씀을 하셔요. 제자 둘에게 야, 가서 매여 있는 나귀 새끼를 끌어와라. 어이없지요?
뭐 하라는 거예요? 도둑질 해오라는 거 똑같잖아. 예수님이 두 제자를 부르셔서 야, 저기 가면 나귀가 매여 있는데 끌고 와. 그리고 혹시 그 임자가 얘기하면 주가 쓰시겠다고 그래. 그 말만 하고 그걸 끌어오라는 거예요. 야, 참 어이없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예수님 뚱딴지 같은 말씀하고 계신 예수님이셔요. 그런데 그 말씀에 순종하여 가는 두 제자를 보실 수 있어야 돼요. 왜? 주님이 오신 이유를 알거든. 주님이 하실 일을 알거든. 주님께 보냄을 받은 자이거든요. 오늘 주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주님이 하실 일을 알고 주님이 말씀하심에 나는 따르는 자로 보내심을 받았다면 이것이 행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왜 나냐고 묻지 마세요. 주님이 나를 보내시면 보냄을 받은 자로서 아포스톨로스, 사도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오늘의 전도자인 것을 믿습니다.
아멘.
왜 푸느냐 물으면 주인이 쓰시겠다. 이것도 참 어떻게 보면 어이없는 말씀이에요. 근데 어이없는 일을 맡기셔도 순종하는 제자, 이것이 오늘 고난주간에 우리들이 감당해야 될 몫인 것을 믿습니다. 왜? 예수님은 전도의 미련한 방법으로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꼭 가서 전해야 되나? 뭐 하나님은 구원받을 자와 믿을 자가 이미 예정되어 있다고 그러는데 어차피 하나님께 올 텐데 내가 곧 가서 전도해야 그들이 올까? 이건 어이없는 일이네. 어처구니 없는 일을 내게 맡기시네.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은 먼저 부르심을 받고 보냄을 받은 자를 통해서 그 영혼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것, 이걸 예정하셨다는 거야.
아멘.
우리가 장로교에서 칼뱅의 예정을 잘못 이해해서 그래요. 구원받을 자와 예수 믿기로 작정된 자들은 주 앞으로 돌아온다는 사도행전 말씀을 가지고 이미 그들은 문명적인 생각으로 하고 있지만 그건 문명 숙명이 아니에요. 예수 믿고 먼저 구원받고 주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께 보냄을 받은 자를 통해서 풀려나오게 돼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전도자를 통해서 미련한 전도의 방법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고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들을 불러내시는 줄 믿으면 아멘.
네.
보세요. 근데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지요.
지금 주인이 이 일을 보면서 놀랐을 거예요. 왜? 어떤 두 놈이 오더니 자기 나귀 새끼를 끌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저 도둑놈 아닌가? 하고 놀랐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자동차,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스마트폰 누가 와서 <laughs> 덥석 쥐고 가. 그러면 여러분 놀래요, 안 놀래요? 놀래죠? 여러분들의 생명, 내게 달려있는 생명, 사탄 마귀가 와서 덥석 끌어가려고 그래. 그럼 놀라요, 안 놀라요? 놀라죠. 죽으면 두려워해요, 사람들이요. 질병만 와도 두려워해요. 왜? 내 거라고 생각할 때 내 것을 누가 와서 가져간다? 놀랄 일이에요. 도둑과 같아요. 그런데 여기 두 번째 놀라는 사람이 또 하나 있어요. 제자예요, 제자. 두 사람, 두 사나이. 그죠? 왜? 진짜네? 주께서 쓰시겠다고 그러니까 가져가시오? 이런단 말이에요. 아니, 주님 말씀하신 것에 놀라고. 세 번째, 나귀도 놀랐을 거예요. 아니, 왜 내 주인이 나를 넘기지? 말을 못하지만 그럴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경우 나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오늘 종려주일의 즈음에서 주님이 나를 쓰시겠다고 그러면 나 자신은 어떤 반응을 나타낼 것입니까? 허용할 것입니까? 아니면 그냥 거부할 것입니까? 도둑맞았다고 생각합니까? 내 생명 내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 많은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의 것이면 내게 부여하신 것도 하나님의 것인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걸 인정하지 않더라고요. 부자에게 내 것을 내가 가져가면 그것으로 끝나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엊그제 어느 원로 목사님하고 대화하면서 그전에 그 교회에 다니던 의사 선생님이 그냥 헌금에도 인색하고 그렇게 벌어놓고 하더니 그냥 순간적으로 죽으니까 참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요. 어리석은 부자가 오늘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더니 내 영혼을 걷어가면 무엇이 되겠느냐. 그 그림을 봤다. 원로 목사님 그 말씀하셔서 공감을 했어요. 하나님이 내 생명 주시고 내게 무엇을 맡기셨으면 그 모든 것도 주님의 것인 것을 믿으면 아멘.
아멘.
결론. 주님이 쓰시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주님이 쓰시면 어떤 결과가 오는가? 주님이 쓰시면 어떤 능력이 나타나는지 오늘 말씀드리고 마치겠어요. 첫째, 주님이 쓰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면 묶인 것에서 풀립니다.
아멘.
여러분들, 내가 주님께 쓰임받기 원합니다. 주님께 쓰임받게 하자. 그거는 인본주의예요. 주님이 쓰시면 이게 돼야 돼요. 주님이 쓰신다면, 우리 주님이 쓰시도록 준비하란 말이 아닙니다. 이거. 그런데 그렇게 설교하는 분들도 가끔 있어요. 주님께 쓰임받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놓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쓰시면 나 자신을 드리는 거예요. 나의 생명 누구 거예요? 주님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로 마음대로 쓰시면 어떤 역사가 나타나냐면, 첫째, 매임에서 풀린다. 이 나귀 새끼가 다른 주인, 이전 주인에게 묶여 있었어요. 매여 있었어요. 예수님이 쓰시니까 풀렸어요. 그렇게 풀리기를 원하면 아멘. 사탄에게 매여 있고, 돈에 매여 있고, 가난에 매여 있고, 질병에 매여 있고, 과거의 상처에 매여 있고, 그리고 사망 권세에 매여 있고, 과거 모든 인연에 매여 있고, 과거 어떤 사연에 매여 있다면 주님 쓰신다면 다 풀리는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들이 어떻게 풀리기를 원하십니까? 매임에서 풀리는 종려주일 고난주간 되기를 원하면 아멘. 두 번째는 주인이라고 했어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기 바로 많은 주인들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임자들이 그랬죠. 임자라고 하지 않았지요. 임자들이라고 그랬어요. 복수를 썼어요. 여러분들, 이 나귀 새끼 그 임자가 많았던 것 같아요. 임자들이라고 그랬어요. 공동 소유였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한 사람이 허락해서 돼야 안 돼? 안 되죠. 그런데 한 사람이 허락했는데 됐어 안 됐어? 됐지요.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에요. 오늘 우리에겐 너무 주인이 많아요. 주인들이 많아요. 우리의 주인들이 사탄일 수도 있어요. 우리의 주인들이 돈일 수도 있어요. 우리의 주인들이 세상일 수 있고 향락일 수 있고 내저일 수 있고 자녀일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꼼짝달싹 못하고 거기에 지배당하고 있다면 그게 여러분들의 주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분들, 이번 종려주일 고난주간에 주님께 쓰임 받으면, 주님이 쓰시면 여러분들 주인이 온전히 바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사용하시면 로마서 5장 18절 518 이런 같이 양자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아바아버지라고 부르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나귀가 주님 앞에 부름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어떤 일이 있을까? 여러분들 여기 본문에 있는 나귀는 누구를 의미하는가를 생각해 보시고 구원받은 나의 모습이라고 믿고 보시기를 바라요. 따라합니다. 구원받는 나의 모습이 나귀를 통해서 보여주신다. 그리고 구원받는 나의 모습만이 아니라 쓰임받는 나의 모습이에요. 이 놀라운 은혜, 놀라운 능력, 이건 한 번도 나귀가 이런 일을 구할 것도 아니고 그런 것을 준비한 나귀가 아니었어요. 항상 일만 하다가 모든 삶을 낭비해야 될 나귀일 뿐이에요. 그런데 나 자신만을 위해서 세상의 일만을 위해서 살지 마시고 이제는 일생을 위해 살지 말고 영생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결단이 있는 이 종려주일이 되기를 원하면 아멘. 끝으로 영광이 주어졌어요. 영광. 보세요. 지금까지 무엇만 했어요? 짐만 지다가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역할이 바뀌었어요. 사명이 바뀌었어요. 일만 하고 뼈 빠지게 살다가 용도 외에 용도가 이제는 별 볼일이 없으면 사람의 먹거리로 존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데 나귀의 인생이 펴졌어요. 할렐루야. 나귀의 인생이 펴졌어요. 오늘날 모든 성도들이 아, 그 나귀 행복하겠다, 그 정도예요. 주님 만나면 행복해요. 주님께서 쓰시면 행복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전도자는 행복자예요. 우리는 예배자는 행복한 사람이에요. 예수님 만나 신앙생활은 행복한 사람인 줄 믿으면 아멘.
아멘.
여러분들 주님이 쓰시면, 여러분 지금까지 주님이 쓰셔야 하는데 주님이 쓰시도록 여러분 준비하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주님이 쓰시면 이렇게 은혜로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다른 나귀들은 짐만 지고 땀 뻘뻘 흘리고, 예? 거기 가는 나귀, 그리고 그 일도 다 못하면 나중에 잡아 잡숫게 만드는 요깃거리가 될 수밖에 없지만 이 나귀는 어려서부터 하나님께 부름받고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을 드리고 예수님을 자기 등 위에 태워드리면서 성경의 말씀을 응하게 하는 주인공이 됐던 나귀처럼 주님이 쓰시면 능력이 있어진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제 우리는 인생의 종말을 가죠. 세계의 종말이 있습니다. 어느 분이요, 자기 아들이 먼저 세상을 떠났대요. 그러니까 참 마음이 아팠는데 목사님 와서 설교하면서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하신대요. 장례식 설교.
그래서 위로가 된대요. 주님이 쓰시면. 시편 116편에 있는 것 같이 성도의 죽음은 존귀한 죽음이다. 모든 결박에서 그를 풀어주셨다. 모든 매임과 모든 묶임에서 풀려나는 것, 이게 죽음이에요. 사람이 엄마로부터 분리될 때 출생이 시작되고, 영과 육이 분리될 때 죽음으로 이어지고, 죽음 이후에 천국에서 영원히 사느냐 지옥에서 영원히 사느냐, 이 귀한 기로 앞에 우리는 어디에서 영원히 살 것 같아요? 주님이 쓰시면 하나님 나라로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 시민으로 지금 살게 될 것이다. 목사님이 그 설교하니까 모든 슬픔이 사라지고 그분이 아, 나도 다음 차 타고 하나님 나라 갈 텐데 나도 천국 백성으로, 나도 이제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겠구나 하고 소망을 갖는 기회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분들, 육신의 오늘도 장막을 벗어나고 풀어지는 그날, 내 인생이 이상에 안 펴진다 할지라도 주님 나라에서는 완전히 풀리고 피는 역사 일어날 것을 믿으면 아멘. 이 절기를 우리는 잘 감당하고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나의 인생 펴진 인생으로 나귀와 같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고 살다가 주님의 영광 가운데 함께 면류관을 받는 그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